68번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1이 아닌 세 양수 A, B, C에 대하여 AC가 B의 K승이다. 이때 K 값을 구해라. AC가 B의 K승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의 제곱이 B의 세제곱근이야. B의 세제곱근이 뭐야? 누구를 세제곱해야 B가 되냐? 를 물어본 건데 그거가 누구냐면 A의 제곱이래. 그 X값이. 그럼 이 방정식에서 X값이 A의 제곱이니까 아, X가 A의 제곱이니까 이걸 여기다 집어 넣어주면 뭔가 관계식이 나오겠지. 왜? 근은 대입하면 항상 성립하니까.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A제곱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은 A제곱의 3승은 B니까 A의 6승이 B다라는 거 하나 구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B의 3승은 C의 제곱근이다. 아, 그러면 누구를 제곱해야 C가 될까를 풀었더니 그때 X값이 B의 3승이 나온 거야. 그럼 집어넣어주면은 C가 뭐가 되는 거야? B의 3승 집어넣어주면은 B의 3승의 제곱이 C니까 B의 6승이 C구나 라는 거 구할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얘를 전부 다 B로 나타내 줘야 되는 거잖아. 그럼 A는 B의 6분의 1승이고요. C는 B의 6승이니까 이거 둘을 집어 넣어주면 얘 곱하기 얘죠. AC는 얘 곱하기 얘니까 B의 6분의 1 더하기 6이에요. 그럼 얘가 B의 K니까 요것만 계산하시면 K 값이 나오겠지. 그럼 6분의 37이 K가 되겠네.